You are my secret 설명입니다. 섹션 1. 오른발 뒤 대각선 왼발 터치, 왼발 뒤 대각선 오른발 터치, 오른발 뒤 대각선 왼발 터치, 왼발 뒤 대각선 오른발 터치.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앞으로 walk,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킥. 뒤로 walk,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터치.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vine step 오른쪽, 오른발 옆, 왼발 뒤, 오른발 옆, 왼발 터치, 왼발 옆, 오른발 뒤, 왼발 왼쪽으로 4분의 1턴 앞, 오른발 터치. 섹션 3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오른쪽 대각선 보시고 오른발 앞. 자, hip sway인데 팔자 모양으로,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hold 쉬시고 왼쪽 대각선 왼발 앞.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발 터치. 섹션 4 카운트 1, 2, 3, 4 hold 5, 6, 7, 8. 전체 카운트입니다. 1 wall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hold 5, 6, 7, 8. 12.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hold 5, 6, 7, 8.